자, 우리가 이등변 삼각형을 설명하세요 라고 했어요. 누가? 엠에이디가 M, M, A D. 요 삼각형이 뭐, 무슨 삼각형이야? 이등변 삼각형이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은 거를 확인해 주면 되는 거야. 그치? 자, 그러면 직사각형이고요. 자, 요 길이하고요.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어떻다고 했냐면 같다고 했죠.
네.
음, 같다고 했어요. 자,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우리가 요 길이도 같습니다. 이만큼의 길이하고요. 이만큼의 길이도 같아요. 맞아요?
네.
자, 그리고 여기는 몇 도? 구십 도. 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빨간색 변의 길이 같고 파란색 변의 길이 같고 여기에 길이 같으니까 무슨 합동이야? 에스에이에스 합동이에요. 자, 합동이라는 말을 우리가 알고 있으니 어떤 길이? 이 길이하고요. 합동이니까 이 길이는 어때야 돼요? 합동이니까 같아야 되겠죠? 이 길이는 얘죠? 어, 그래서 얘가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뭐, 뭐라고 얘기하면 돼 그러면? 자, 우리가 이제 말로 써볼게. 삼각형 에이비엠, 에이비엠과 자, 파란색 빨간색으로 갔죠? 파란색 빨간색으로 가면 돼. 디씨엠, 삼각형 디씨엠이 합동이다. 무슨 합동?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므로 합동이므로 에이엠의 길이하고 에이엠은 요 길이입니다, 지금. 그치? 에이엠과 디엠이 같죠? 디엠의 길이가 같습니다. 자, 그러므로 삼각형 에이엠에이디가 삼각형 엠에이디는 엠에이디는 이등변 삼각형이다. 이렇게 쓰시면 돼요.